어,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캐드, 캐드라는 이 도면 그리기만 배우고 끝을 낸다. 어, 배우고 끝이라고 하면 굳이 그 뭐 절대좌표 같은 거를 이렇게 뭐 제대로 배우실 필요는 없어요. 사실 그냥 대충 배우고 넘어가셔도 되는데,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가공도 배우시죠. 가공. 그리고 가공 중에 CAM이라는 거를 이제 배우실 거고, 그리고 어 그 씨엔씨나 머시닝센터, CNC선반 머시닝센터, 하여튼 이런 그 능력 단위, 그 교과목 같은 경우에는 다 기본적으로 절대좌표를 주로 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좌표를 캐드에서 좀 그려보는 게 많이 좀 도움이 돼요. 향후에. 지금 당장은, 지금 당장은 이게 효과가 없는데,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배우실 때는 이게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절대좌표를 배우는 거고, 주로 이제 캐드 같은 경우에는 상대좌표를 많이 씁니다. 그 상대좌표는 우리가 전 시간에 골뱅이, 골뱅이하고 뭐 백, 백 이런 식으로, 어, 이제 입력을 한다고 했고요. 이 상대좌표는 특징이 뭐냐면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 시간에 이제 선을 그렸잖아요. 자, 캐드 실행시키시고 요 밑에 요 불 다 끄세요. 기본적으로 요 키시게 되면 아마 그리드라든지 뭐 다른 게 아마 체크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파란색 불로. 다 끄시고, 어, 이 그 상대좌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원점 위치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확실히 하셔야 되는데, 원점. 그래서 원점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 어제 기준이에요. 어제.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이제 시작점이었고 오른쪽이 주로 끝점이었잖아요. 그래서 방향으로 따지면 이렇게 움직이는 방향이었는데, 어, 이 선 있잖아요. 이 선은요, 기본적으로 점을 이제 잡을 수가 있는데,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 예전에 한번 배우셨을 거예요. 이런 관련된 거. 그러니까 이 선에는, 선에는 특징점이라는 게 있어요. 특징점. 기본적으로, 어, 찾을 수 있는 점. 그럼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, 여러분들 선 하나 그려보세요. 라인 명령 이용해 선 하나 그려보시고, 이렇게 저처럼. 이 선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파란색을 한번 보이실 거예요. 총 세 개의 정사각형 그 도형이 만들어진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. 요게 이제 특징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우리말로 이제 해석을 하면 양쪽 끝에 있는 게 끝점이죠. 양쪽 끝에 있는 게 점이 이제 끝점이라고 하고,